예, 세 시 삼십칠 분입니다. 제가 롯데에서 가락동으로 가는 콜을 잡았는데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 도착했습니다. 예, 가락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보타워 사거리입니다. 예, 오십육 킬로미터 두 시간 걸려서 가락동 도착했습니다. 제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신곡동 가는 콜이 올라와서 가락시장으로 가락몰로 이동했습니다. 자, 두 번째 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 층 주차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전화드리고 신곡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 삼십칠 분입니다. 삼십팔 킬로미터 오십구 분 걸려서 가락동에서 신곡동 올라왔습니다. 제가 으로 이동해서 세 번째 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교적 연결이 잘 되네요. 가락동에서 위례에서 올라온 콜을 잡으려고 했는데 좀 더 기다리니까 그래도 가락동에서 올라오네요. 민락에 가서 세 번째 콜 잡아서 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삼 다시 일 번을 타고 민락으로 오는데요. 옥련동 가는 콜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앞에서 내렸네요.
내리려는 곳 다음 정류장이네요. 그래서 다음 정류장에 내려서 출발지 이동했습니다. 좀 전부터 올라왔던 콜인데 오천 원이 올랐어요. 잡았습니다. 옥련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 사십육 분입니다. 한 시간 이십 분 걸려서 밀락동에서 옥련동 이동했습니다. 어, 대단히 오랜 입니다. 외곽순환도로가 공사를 많이 하는 바람에 대단히 좀 속력을 좀 못 냈네요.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예, 제가 송도 쪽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유원지 쪽으로 가야 되겠죠. 이동하겠습니다. 옥련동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가는 콜이 올라왔어요. 이거 타겠습니다. 네 번째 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구 분 일 점 오 킬로미터 십 분 걸려서 옥련동 근처 도착했습니다. 콜이 올라왔는데 후암동, 아, 못 잡았네요. 또 다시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송도 로타리 도착했습니다. 제가 송도 로타리에서 대기하려고 했는데 바로 콜이 올라왔습니다. 예, 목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하겠습니다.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목동에 도착했습니다. 삼십오 킬로미터 사십오 분 걸려서 옥련동에서 중동 거쳐서 목동으로 이동했습니다. 길 건너에는 먹자니까 뭐 올라가는 콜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한 삼십 분 정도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동안 대기했는데 특별히 콜이 없네요. 주변에 정릉 가는 콜이 하나 올라오고 없습니다. 제가 여의도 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다음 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버스가 주변에 있습니다. 제가 엔 육십사 번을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영등포 상도동까지 가는데 이 개포동까지 가네요. 한번 이동하면서 다음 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N버스를 내렸습니다. 영등포까지 가려고 했는데요. 테크노마트에서 청라 가는 콜이 올라왔네요. 단가가 올라서 잡았습니다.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라로 출발합니다. 예, 테크노마트 도착했습니다. 지하 오 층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오 층 계속 내려와야 되네요. 내려가는 길이 있긴 하네요. 지하 삼 층. 청라 가면 살아나올 수 있을까요? 청라 어려운데 그래도 뭐 셔틀 타고 한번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틀리님은 잘 운행하고 계신가요? 오늘도 일찍 출발을 해서 일찍 복귀하려고 하는데 홈 쪽으로 가는 콜들이 특별히 없네요. 한번 제가 청라로 이동해서 청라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키가 안 열리네요. 어떻게 해야 되나? 한 번 더 기다렸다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완료 쳤습니다. 그냥 가시라고 하네요. 그냥 가겠습니다. 예, 차량이 리모트 컨트롤이 안 돼서 또 전화 왔네요. 대기 후 취소해서 취소비를 받았네요.
아, 근데 여기서 또 어떻게 가나. 이거는 택시비를 두 배를 받아야 되는데, 아까 출발한 곳까지 가야 되는데 그냥 어그리 했습니다. 저는 한 오십 퍼센트 달라고 했는데 고객의 변심이니까 이거는 다 지불해야 된다. 고객님도 다 완료 처리한 걸로 하겠다 했는데 마음이 또 바뀌셨네요. 예, 그래서 그냥 대기비 받고 어그리 했습니다. 예, 제가 N버스를 타고 여의도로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걷네요. 신도림역을 횡단을 해서 N버스 탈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예, 여의도역을 지나서 마포역으로 있습니다. 여기에서 좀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어디서 대기할까? 마포역, 공덕역, 여의도역. 오늘은 마포역에서 좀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수지 주차장에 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예, 좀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 이십팔 분입니다. 제가 공덕 오거리에서 디엠씨 공덕역 공덕시장인데요. 디엠씨역으로 가는 N버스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스가 왔네요. 이동합니다. 여의도에 다시 이동했는데요. 제가 혜화동 쪽으로 N버스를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서울역입니다. 제가 중림동에서 송도 가는 콜을 잡았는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브라운스톤 도착했는데요. 제가 바로 이동해서 송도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브라운 이동했습니다. 전화드리겠습니다. 여러 군데를 부르신 것 같네요. 출발하셨다고 합니다. 예, 여기서 다음 콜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신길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일 층에 있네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 십팔 분입니다. 신길동 도착했습니다. 구 킬로미터 십팔 분 걸렸습니다. 첫 번째 마무리 졌습니다. 제가 일곱 번째 강을 넘어가는 콜 한번 잡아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 사십 분입니다. 제가 노량진으로 이동하다가 목동 가는 콜을 잡았는데요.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동 도착했습니다. 다섯 시 십일 분입니다. 팔 킬로미터 이십 분 걸려서 도착했네요. 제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일곱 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콜이 낮에 나와서 약간 오랫동안 운행을 했는데요. 그래도, 어, 소기의 성과는 올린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